네, 여기는 청량리 전철역이고 청량리역전입니다. 역전, 청량리역전 보이죠? 예, 여기 빌딩도 아주 멋있고, 청량리역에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이 있어요. 공원에 우리 와이프도 이렇게 앉아있고, 네, 사람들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청량리역에 이렇게 시원한 공간이 있어서 쉼터가 아주 좋게 있습니다요. 예, 청량리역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좋죠? 공간인데, 저기 앞에 아파트 보이고, 청량리역전 저기 이제 마크가 크게 보입니다. 청량리역, 네. 청량리역이에요. 네. 아주 공간이 시원하게 이렇게 공원이 있어요. 비둘기에 먹이를 주지 마시라고 그랬네요. 공원도. 이렇게 앉을 공간이 이렇게 편안하게 있어서 우리 와이프도 저기 앉아 쉬고 있고, 저도 갔다가 좀 쉬고, 저 공간이 너무 좋아요. 청량리역전에 이렇게 쉴 곳이 있습니다. 여기 롯데, 롯데백화점도 보이네요. 네, 롯데백화점. 네, 청량리역이 또 그리고 사람들이 전철 타러, 기차 타러 또, 또 이렇게 가네요. 네, 저기 청량리역. 잘 보이죠? 앞에 아파트 아주 굉장히 멋지게 지어놨네요. 수익 올라갔네요. 아, 제 화이팅! 네, 인생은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또, 또 멋지게 젊은 여자 선생님, 스물일곱 살 먹은 여자 선생님들하고 남자 선생님, 멋진 프로 선생님들하고 또 댄스 함께 하고 배우고, 또 이렇게 또 저기 자간평 배우고, 또 청량리역전 와서 저녁 여덟 시까지 또 춤추고 이제 하루를 보내는 겁니다. 점심 먹고 좀 쉬면서 조금 있으면 또 제 기억에 또 춤추러 갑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 함께 즐겁게 놀고요. 다 이렇게 즐거운 시간입니다. 또 청량리역전관. 자, 사람들이 이렇게 다 왔다 갔다 하고 비도 안 맞게 싹 해놨네요, 여기는. 네. 공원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네. 아, 롯데백화점 저 피알도 해놨네요. 몇 층은 말고 홍두, 홍숙회 통닭도 팔고 뭐 많네요, 먹는 것도. 예. 청량리 역전에 이렇게 시원한 곳이 있어요. 이렇게 공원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 네. 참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이제 일호선 조금만 여기 시장 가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점심도 먹었지만 통닭도 오천 원짜리 싼 것도 있어요. 맛있는 거 있어요. 한 마리면 둘이 실컷 먹어요. 네. 점심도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춤추러 가면 되니까 지금부터 밤 여덟 시까지 춤추는 겁니다. 예, 여기서 좀 쉬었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제가 예, 유튜브 촬영을 이렇게 했어요. 영상을. 음. 네.
사랑과 희망이, 기쁨과 웃음이 넘치는 계절, 흐르는 계절. 우리 사랑하는 친구, 지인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저 고천입니다. 봄바람 살랑살랑 내 가슴 두근두근 훈훈한 훈이 오빠. 네, 댄스계의 한계 고천은. 네, 아유, 누가 어, 그렇게 어, 방송국에서 지어놨어요. 음, 춤을 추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알게 되고 또 다연승 우승하고 가요티비, 실버티비 방송 촬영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알게 됐어요. 또, 또 우리 와이프 얼굴 이렇게 사랑하는 와이프하고 둘이서 이렇게 딱 웃네요. 우리 와이프도 영화배우가 금방 됐어요.
됐어.
옛날에는 영화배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영화배우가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영화배우가 돼요. 이거 백 년, 이백 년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지금 오후 한 세 시쯤 됐나?
아, 머리 좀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둘이 이렇게 하고 있네요. 이 시간은 영원히 기억 속에 남고 백 년, 이백 년에 대해 이 영화 촬영은, 유튜브 촬영은 남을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찍자. 아, 누질 안 발라.
예, 너무 멋있습니다. 네. 다 볼까요?
그래서 누질 발라.
예, 저기 아파트 보고 산도 보이고, 아, 좋습니다. 공원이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시원, 봄바람 살랑살랑 내 가슴 두근두근 훈훈한 훈이 오빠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내가 남을 사랑하고 용서할 때 나도 남으로부터 사랑과 용서를 받는 것이지, 사랑하고 용서하지 못하면 나도 남으로부터 사랑과 용서를 못 받는 겁니다. 원망과 불평을 심는 것은 낭패와 실망을 거두는 것이고, 감사와 기쁨으로 사면 하늘도 움직입니다. 네, 나도 이게 애원이라 고생 많이 했어요. 네. 운명을 깨우친 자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나를 깨우친 자는 남을 탓하지 않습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환경과 어떤 조건을 초월해서 웃음을 잃지 않고 미소를 잃지 않고 즐겁게 사는 사람은 항상 즐겁게 사는 것이고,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어도 네, 전기세에 끼다 죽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전기세에 끼다 죽는 겁니다. 어떤 환경 속에도 미소 짓고 웃음을 잃지 않는 우리 친구, 사랑하는 모든 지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친구, 다정한 친구, 훈훈한 훈이 오빠, My name is 고천훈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